나는 꼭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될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검을 얻어야 되는데. 카타나 상인님, 모든 검을 얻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래, 내가 모든 검을 얻는 비밀 코드 같은 건 없고 영상을 보여주도록 하지.
시작섬에서 구매할 수 있는 초보검이다. 위치는 시작섬 가운데 나무 두 그루 옆에 있으며 오천 베리로 구입할 수 있다. 일반 공격 피해량은 이천칠백십삼이며 Z스킬은 짧은 거리를 대시하며 사천이백팔십칠의 피해량, X스킬은 검풍을 날려 오천육십이의 피해량을 입힌다. 무장색을 입혔을 때는 볼품없다. 시작섬 타시를 처치하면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드롭이 되는 검이다. 생긴 건 카타나보다 조금 더 멋지며 무장색을 끼면 생각보다 괜찮은 포스를 보여준다. 평타의 데미지는 삼천백일, Z스킬은 시전자 주위 폭풍을 일으키며 오천육십이의 데미지, X스킬은 전방을 베는 참격을 날린다. 육천이백이십오의 데미지. 아론섬에서 이만 오천 베리에 구입할 수 있으며 외형이 굉장히 멋있는 검이다. 평타는 삼천백일의 데미지, Z스킬 사천사백팔십일의 데미지, X스킬 오천육십이의 데미지. 타시검이 있다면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사막섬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검이다. 가격은 십오만 베리이며 초반검치고는 꽤나 쓸만한 검이다. 현재는 비센토 버그가 있어서 자주 쓰이기도 한다. 외형은 상당히 멋있다. 평타는 사천육백오십일, Z스킬 육천이십오의 데미지, X스킬 칠천의 데미지. 하늘섬에서 엔엘을 처치하면 오 퍼센트의 확률로 드롭이 되는 검, 검이라기보단 원거리 무기에 가깝다. 엔엘봉으로 피구도 가능하다. 외형은 커튼봉을 그대로. 평타는 사천이백육십삼의 데미지, Z스킬은 오천팔백삼십칠의 데미지, X스킬은 범위 제한이 없는 원거리 공격이다. 버블섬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검, 가격은 오십만 베리이며 원래는 사냥 일 티어 검이었으나 너프를 먹고 관에 들어갔다. 평타는 삼천팔백칠십육의 데미지, Z스킬 천백팔십칠 곱하기 육의 데미지, X스킬 오천사백오십 곱하기 이의 데미지. 좀비섬에서 섀도우 몬스터 처치 시 일 퍼센트의 확률로 검은 구슬을 얻는다. 이 구슬을 돌기둥에 넣어서 스폰이 되는 오즈를 잡으면 일 퍼센트의 확률로 만블레이드를 드롭한다. 에픽포스 검 중 가장 얻기 힘든 검이다. 외형이 상당히 멋있으며 무장색 이펙트도 멋있다.
평타 육천구백칠십육, Z스킬 천삼백육십육 곱하기 육의 데미지, X스킬 만 삼천오백팔십칠의 데미지. 마린포드 큰 건물 기준 왼쪽 돌기둥에 있다. 가격은 오십만 베리이며 외형은 맛동산이라고 보면 된다. 무장색을 켜도 별 차이가 없다. 이 검은 스킬보다 평타 데미지가 더 강하며 육천구백칠십육의 데미지, Z스킬 오천육십이의 데미지, X스킬 오천팔백삼십칠의 데미지. 돌섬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검이다. 엔피씨 만나러 가는 게 상당히 귀찮다. 약간의 점프맵을 한 뒤 오우 오우 이 친구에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가격은 백오십만 베리로 살 수 있는 검 중에서 가장 비싸다. 그래도 외형이 상당히 멋있으며 보스 드롭검이 없다면 거의 끝판왕 검이다. 와우. 평타는 사천육백오십일의 데미지, Z스킬 오천사백오십오 곱하기 삼의 데미지, X스킬 이천삼백사십 곱하기 오의 데미지다. 샹크스를 처치하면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드롭되는 검, 그리폰이라고 불리는 검이며 좋은 평가를 받는 상위권 검 중 하나이다. 하지만 일반 공격 피해량이 낮다. 무장색을 입히면 빨간 패기가 흐르며 모션도 상당히 부드럽다. Z스킬 구천칠백십이의 피해량, X스킬 사천팔백육십팔 곱하기 오의 데미지. 신세계 보스 오뎅을 잡으면 주는 검으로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드롭이 되는 검이다. 스킬 범위도 높고 피해량도 좋아서 무과금 최강의 검이라고 평가받는 검 중 하나이다. 평타의 데미지는 오천삼십팔, Z스킬 팔천칠백사십삼의 데미지, X스킬 천삼백육십 곱하기 십의 데미지. 오오오, 살려줘 살려줘. 사원에서 오뎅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들다. 오니가시마 업데이트로 추가가 된 새로운 무기, 해골섬에서 만불과 비슷하게 얻을 수 있는 검이다. 이 해골 친구는 주황 구슬을 드롭하는데 그 구슬을 사원 안에 있는 구멍에 넣으면 카이도우 보스가 나온다. 보스를 잡으면 확률적으로 드롭이 되는 검. 평타 데미지는 육천구백칠십육, Z스킬 구천백삼십일, X스킬 칠천팔백. 생긴 게 멋있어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검이다.